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생각이 깊어 더 어른스럽고 의지가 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의 태도와 말에는 가볍지 않는 진중함이 있어서 언제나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생각이 깊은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 특징은 침묵의 가치를 안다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말보다는 침묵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생각하죠. 이 행동은 정말 어려운 겁니다. 생각의 깊이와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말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고수입니다. 두 번째는 사소한 일에서도 배움을 얻고 의미를 부여할 줄 아는 사람이죠. 지나간 일에 혹은 앞으로 다가올 일에 치우치지 않고 현재의 사소한 일에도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폭넓은 독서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으며 지식의 스펙트럼을 넓히고 사고의 깊이를 더합니다. 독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평소 대화에 있어서도 말의 이야기거리가 다릅니다. 결국 공중에 흩어질 의미 없는 말보다는 만나고 나면 늘 배울 게 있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에요. 네 번째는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이는 자세입니다. 경청을 통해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 능력을 키웁니다. 타인의 말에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항상 배려와 존중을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감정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과 같죠. 순간적인 기분에 따라 반응하는 사람처럼 피곤한 사람이 없죠. 화가 나더라도 표출하지 않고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곁에 머무세요. 많은 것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